자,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맞추기 지금부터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떤 분들이 뭐 이름 지어낸다 하시는데 사실 이제 저 스포츠 스타분들은 제가 진짜 잘 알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부터 자, 진행할게요. 자, 탱크보이 최경주 골프 선수죠. 이건 알아버려야지. 이분이 광주대 출신일 겁니다. 예, 호남대인가? 예, 탱크보이 최경주. 예, 기가 막히죠? 두 번째 가겠습니다. 탁구 천재 유승민. 그렇지. 다르다니까 여러분들. 아이돌하고 다르잖아. 아이돌은 이제 내가 아이돌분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잘 못 봐가지고 모르는 거고 정확히 알잖아 지금. 아주 좋죠. 기가 막혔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요거 수정 좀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맞춤 설정. 사주 돼 있네. 오케이. 자, 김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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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예. 김연아 씨 이후로 잘하시는 분 있나? 또 누구 있나? 그니까, 얼음판인 연아킴. 아, 차준환 씨. 차준환 씨 유명하잖아. 열심히 하시잖아. 아, 유영. 오케이. 탱구는 뻥이고, 윤성빈, 스켈레톤 윤성빈. 예. 예, 왜냐면 윤성빈 씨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진짜 멋있죠. 예, 또 금메달 따셨고, 아이언맨, 탱구 닮았습니다. 탱구인 줄 알았어요. 자, 육상선수 김민지. 나도 몰랐는데 유튜브에 계속 떠요, 그냥. 아니, 자, 거짓말 안 하고 유튜브 알고리즘이 계속 떠. 그래서 모를 수가 없어요, 진짜로. 예. 좋습니다. 자, 커쇼. 미쳤잖아. 진짜 존나 잘 알잖아, 진짜로. 와, 내가 생각해도 십절었다, 진짜로. 예. 십절었죠, 여러분들. 존나 잘합니다, 여러분들. 네가 먼저 보고 하면 어떡하냐고. 안 봤는데? 이거 못 보게 하는데요? 안 봤는데? 자, 박세리 예전에 이제 애국가에서도 그 TV 영상에서 나오는데, 박세리가 물에 빠져가지고 양말을 벗고 들어가가지고 딱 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예, 거기서 해지고 나가 끝내 이루리라 이거. 아, 애국가가 아니라 그거. 근데 애국가에서도 나왔어요, 여러분들. 애국가에서도. 예. 자, 펜싱의 신 역시 박상영.
진짜 심레전드. 제가 이제 또 중계할 때 올림픽 때 역시 박상영 이걸로, 예, 진짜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박상영 선수. 해태 타이거즈의 신, 그리고 나고야의 태양인가? 선동열. 예. 선동열과 최동원 최고의 투수를 제가 이제 한참 야구에 빠졌을 때 선동열 선생님 다큐, 최동원 선생님 다큐를 계속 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뭐 장종환 선수부터 해가지고 막 진짜 뭐 저 정민철 막 이런 선수 투수까지 막 계속 갔거든요. 예. 장종환 선생님은 타자인가? 하여튼 예, 그렇게 좀 됐었는데, 아, 장종훈. 죄송합니다. 자, 네? 이명철. 아, 죄송합니다. 진짜 몰라가지고. 아, 수영 선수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몰랐어요. 몰랐어요. 예. 이명철 씨로 좀 수영 선수. 근데 딱 봐도 인기도 많고 수영 잘하게 생겼네. 내가 봤을 때 최소 별명 한국의 물개인데? 바다 물개. 예. 잠시만요. 이동진. 아, 근데 농구는 잘 모르겠는데. 피바 하는 거 보니까 딱 봐도 지금 국가대표신 것 같은데. 예, 여준석 형님. 여준석 형님. 좋습니다. 진짜 미남이네요. 아니, 무조건 알지, 진짜로. 아, 누구지? 그분 닮았는데, 옛날에 한기주? 아, 김서현 씨구나. 아, 죄송합니다. 예, 제가 야구를 잘 몰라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김서현 씨. 예, 진짜 또 잘하시는 것 같아요. 나오셨는데. 아, 저 한기주 씨인 줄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아! 나 누군지 알아. 아, 나 진짜 누군지 알아. 파순. 아, 누군지 몰라. 아, 이름이 생각 안 나네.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아. 이수진? 아, 김은정 씨. 아, 미치겠네. 그러니까 이분이 영미 하신 분이잖아. 아, 미치겠네, 진짜로. 오케이. 자. 나 이름 알아. 아, 존나 유명한데? 이 사람이 챔피언이잖아. 오니가? 오니가? 아, 은간우. 아, 진짜 존나 짱나네. 아, 그러니까 이거 아는데, 또 이게 짱나게 됐네, 이게. 아, 처음에 잘하다가 이게 또 뭐 하는 거냐.
배구 선수 같은데 이세정. 아, 죄송합니다. 아우, 미치겠네. 이거 배구를 제가 잘 안 봐가지고. 김단비 씨. 아, 농구 선수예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고요. 김연경. 김연경. 식빵 누나 김연경. 야구의 신 김성근 감독님. 야신. 예. 김성근 감독님 무조건 알죠, 여러분들. 예, 모를 수가 없죠, 여러분들. 또 야구 또 예능 나오시잖아. 예능이라 하기엔 진짜 또 열심히 하고 진지하게 하고 계신데. 그래. 아, 최강야구, 최강야구. 자. 아, 미치겠네. 프리티너? 아, 몰라. 아, 테니스 선수 같은데. 세레나 윌리엄스. 아, 자. 루카쿠 드록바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맨만숙 하지 마시고요. 자, 세레나 윌리엄스. 어떻게 보면 또 테니스에 또, 유명한 선수 같습니다. 예. 자. 파퀴아오! 파퀴아오! 파퀴아오 저번에 옛날에 메이웨더랑, 예, 그때 이제 사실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게 없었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서로, 엄청 막 이렇게 난타전을 원했는데 사람들이 좀 아쉬웠다라는 경기가 있었던, 예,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예, 파키아오, 예. 이치로! 정말 이런 얘기를 했었죠. 뭐 한국 야구는 일본을 뭐 넘어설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래가지고 그때 한일전이 엄청 불탔었었는데, 예, 어떻게 보면 MLB의 레전드 선수 이치로입니다. 자, 아, 그 날조예요? 아, 그 날조야? 그 오역이라고? 아으, 씨. 율리에스는 뻥이고, 아! 댐댐버! 아우, 뭐, 누구야? 아우, 씨. 아, 범스테드는 누구야? 아, 난 범프리카밖에 몰라, 나는. 아, 씨. 개 유명하다고? 아, 진짜로? 나 왜 처음 알았지? 나도 옛날 한참 헬스 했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자, 진짜 확실히 알아. 책에서 읽었어요, 여러분들. 야구의 황제, 야구 대통령, 베이브 루스. 캬! 예, 이거는 제가 이제 위인 책에서 읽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베이브 루스, 야구 대통령. 예, GOAT, GOAT. 예, 저 미쳤고요, 여러분들. 예, 좋습니다. 이름이 조지 허먼 루스인가 보네. 자, 아, 나 이름 진짜 아는데. 아, 이거 모르면 진짜 심각한데 진짜 이분. 아, 나 이름이 근데 갑자기 급하게 생각나. 나 누군지 알아. 누군지 아는데. 아, 무슨 화로 끝나신데, 화? 아, 이거 알아야 되는데 진짜. 아, 이분 알아야 되는데. 아, 진짜 레전드신데. 아, 무슨 화로 끝나는데. 아, 미치겠다 진짜. 도와줘요! 박재박! 이름이 생각 안 나. 레전드 무슨 화로 끝나신데. 아니, 무조건 알아. 스피드 스케이팅 저 선수시잖아. 쇼트트랙 아니고 아. 야, 박재박 도와줘! 박재박!
네 형님.
이름이 생각 안 나. 누구시지?
그 결혼하셨잖아.
그래, 그분
이상
아, 이상화! 이상화!
찌야!
오케이. 강남 씨랑 또 결혼하셨지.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오케이. 자, 메이웨더. 아니, 메이웨더는 알지. 메이웨더는 무조건 알죠, 여러분들. 아웃복싱의 황태자, 메이웨더. 에이씨, 너무하시네. 우사인 볼트. 예. 아니, 바로 알죠, 여러분들. 예. 어떻게 보면 또 육상, GOAT죠, 여러분들. 레전드. 예. 아, 진짜 장대 멀리 멀리 뛰기의 신인데 진짜로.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아, 그니까. 아, 나 중계까지 했는데. 아, 심각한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이성벽? 아, 우상혁 씨. 아, 그니까 장대 멀리 뛰기 신이잖아. 아, 채팅 안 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궁금해도 안 봐야 돼요. 그래야 이게 퀴즈 의미가 있어서 채팅 보면 안 됩니다. 우상혁 화이팅! T1의 탑 최후제 제우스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배드민턴의 황태자 이용대. 남자, 아, 뭐였지? 하여튼 남자 롤러브레이드, 아, 하여튼 차준환. 아, 피겨스케이팅. 아, 저 이름이 헷갈리네. 아, 이 정도면 하여튼 좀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차준환 씨 미남이죠? 예, 엄청 잘생겼고, 예. 아니, 나 무조건 알지. 홍구. 아, 레이커스.
미디엄 레스턴트. 아, 이 사람이 르브론 제임스구나. 아, 저 얼굴을 이제 알았네. 르브론 제임스가 이렇게 생겼구나. 예. 야, 르브론 제임스가 그 말했잖아. 그, 저, 뭐야, 저 리얼 월드 그거. 뭐라고? 이건 좀 심하다고? 아니, 모를 수도 있죠, 여러분들. 예. 르브론도 나 모르잖아. 그건 모를 수도 있지. 왜냐면 내가 농구에 관심이 없는데. 르브론도 나 모르잖아, 얘들아. 그럼 나도 모를 수 있지. 뭐, 이게 뭐, 나락은 아니지, 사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아, 일단은 함부로 장난치다 좆될 것 같아서 일단은 성함을 모르겠습니다. 아, 올림픽의 상체자 쿠베르탱 남작 좋습니다. 쿠베르탱 남작 선생님. 자, 하이머딩거 하지 마시고요. 예, 하이머딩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장난하지 마시고요. 자, 샤라포바! 기가 막히죠. 김하성! 야! 김하성 선수 너무 또 잘하고 계시고, MLB 레전드 야구 선수 김하성 좋습니다. 이분 아는데 김연경 씨랑 친한데? 이수진! 아, 양효진. 아, 배구 선수인데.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아, 진짜 레전드. 스피드 스케이팅에 밑에를 보면서 저랑도 합방했었죠. 곽윤기 선수. 아, 쇼트트랙. 예, 좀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헷갈렸습니다. 아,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금메달 따셨다고? 런던 2012? 런던? 오학만? 아, 양학선 선수구나. 아, 양학선 선수 또 도마의 황태자 양학선 기술 만드신. 아, 잠깐 헷갈렸습니다, 여러분들. 자, 양학선 선수. 예, 또 레전드시죠. 아, 여러분들. 진종오, 권총. 예, 진정한 스나이퍼 진종오 선수. 예.
아, 농구는 내가 아예 모르는데. 윌리 제임스. 아우, 아니 누구야? 아씨. 아씨. 아니 나 농구는 아예 몰라. 아우 씨. 어? 이 사람 진짜 당구의 황태자 올리버 칸. 아, 칸 닮았는데요? 아니 나 진짜 몰라. 아, 이 덴마크 사람인갑다. 브롬달인 거 보니까 이름 옛날 뭐 롬메달 막 그런 거. 이제 덴마크 사람인갑다. 자. 아, 양궁. 아, 이분이 나이스 오케이 막 이렇게 하신 분인데. 아, 인스타에서 근황 봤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아, 이게 누군지 아는데. 이재혁. 아, 김재덕. 김재덕. 아, 김재덕. 아, 진정한 화살의 신인데. 아. 불스라고? 미하일 스린스. 아야, 모르겠어. 아야, 나 농구도 아예 모르겠어. 스카티 피펜. 야, 스카티 피펜 마이클 조던 동료 아니야? 어? 아니, 안에 나 알고 있네. 아, 어떻게 알았지? 최배달 선생님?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황소의 뿔을 뿔어버렸던, 예, 좋습니다. 아예 바로 알죠, 여러분들. 중국의 야오밍. 이건 알아. 예, 이건 압니다, 여러분들. 옛날 하승진 선수 또 진출할 때 또 야오밍이 뛰는 게 겹쳤는지 안 겹쳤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스포츠 뉴스에서 봤어요. 예, 이건 압니다. 예, 좋고요. 자, 테니스의 신 페더러. 나달 페더러 시절. 그때 그 시절. 예, 스포츠 뉴스에서 봤습니다. 예, 저도 테니스 잘 몰라가지고. 자, 나 진짜 누군지 알아. 유인비. 아니, 저 체조하신 분인가? 여서정 씨가? 아, 맞다. 영철 저 선생님 저 딸이시구나. 아, 이번에 또 잘하셨는데 중계했는데도 까먹었네. 아, 미치겠네. 자, 아니 농구 선수가 왜 이렇게 많아?
제시카 치먼. 모르겠어. 아니, 농구는 아예 모르겠어 진짜. 아니, 나 농구를 내가 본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제가 제일 좋아했던 선수 네덜란드 레전드 K1의 신 레미 보냐스키, flying knee kick. 그때 그 시절 레이세포, 최홍만, 제롬 르벤너, 세미 슐츠, 그때 그 시절 그립습니다. K1. 예, 그립습니다. 그때가 진짜 재밌었는데. 물론 UFC도 내가 보긴 보는데 잘 안 봐서. 아, 나 아예 모르겠는데. 하진갑, 농구선수 하진갑. 아, 진짜 농구는 내가 아예 모르겠다. 아, 농구는 아예 모르겠다 진짜로. 어? 아, 이거 엄청 유명한 사람 같은데? 뭐 그 이름이 그 차가 있지 않나? 설마 이 사람이 벤츠? 아, 슈마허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슈마허 들어봤는데, 아, 진짜 이 사람이 벤츠인 줄 알았네. 아니, 나는 이것 때문에. 아니, 왜냐면 유명한 사람 차로 이름 나오잖아. 죄송합니다. 자, 이 사람 때문에 여러분들 이 컵이 만들어졌습니다. 쥘리메 여러분들. 예, 월드컵에서 처음에 이제 쥘리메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예. 이 정도 기본 상식은 있어야 여러분들 축구를 방송한다 이렇게 좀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 예, 축구 책에서 읽었습니다. 쥘리메 컵. 좋았다. 오늘 농구 빼고 거의 다 맞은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한 20개 맞춘 것 같은데 50개 중에. 아, 29개. 와! 오늘 웬일이야? 29개 맞췄어? 야, 진짜 거짓말하고 저번에 아이돌 그건가 그 16개 맞췄는데. 재밌는데 더 없냐고? 재밌을 때 끊어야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여러분들 인물 맞추기는 좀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알아야지 저도 뭐 말실수나 아니면 이분들이 누군지 알아야지 저도 방송하는데 또 편하기 때문에.